그냥 녹. 오, 이, 이, 이 방 근데 핑이 심한 것 같은데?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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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핑?
아, 형, 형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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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, 저, 저.
야, 이 새끼, 이 새끼. 아, 여기 높게, 높게.
바닥, 예.
아이고!
오!
오! 야, 야, 씨. 야, 야, 왜 나오다, 이거.
오! 형, 팔, 발차기 보여주세요.
야, 씨.
스페이스 점프하면서 발차기. 오!
야, 이겼어!
어, 어.
<laughs>
아이씨, 같이. 아, 농계작전 보소. 어.
아!
<laughs> 아,
근데, 나와, 이 새끼야.
너, 어, 형, 농계작전 보소.
같이 갈 거야, 같이 갈 거야, 개새끼야. 일로 와, 이 새끼야.
농계, 농계,
너냐, 이거?
농계작전. 아, 근데 얼음 사이에 껴서 이거.
야, 숨 막혀! 야, 근데 너, 이게 너야?
<laughs> 아,
아!
아, 저, 저, 떨어, 떨어져 볼까? 아, 저, 절로 갈라 했는데.
오, 할머니, 할머니!
절로 점프할라 했는데.
아, 이거 여러분, 이거 오세요. 이거 존나 웃겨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저 끊으면은, 어, 어, 예, 자살, 예. 어, 일 대.
팔에 힘
아! 야! 왜 그랬냐?
아, 팔에 힘이 빠져서 자동으로 떨어지는 거예요.
아, 그래?
너무.
왜 그러냐?
<laughs> 형, 형 왜 그러고 있어요?
야, 씨.
아, 근데 노랑
아! 같이 가자, 개새끼야! 같이 가자. 같이 가자, 개새끼야! 개새끼야! 나와, 이 새끼다! 아이고, 아이고, 오, 아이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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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형, 형, 저.
어, 못 뛴다, 못 뛴다, 못 뛴다. 야, 이제 나 잡지 마.
어, 나 기절, 나 기절 안 돼.
어, 어, 어떤, 어느, 어느 쪽 소리지? 하나, 둘, 셋. 이건가? 아유, 이거 너무 안 되는데. <laughs> 개새끼야. 자, 좀 끊어버려, 끊어버려, 그거 끊어.
아, 잠시만요. 오,
뭐하냐, 병신아! 오케이.
살려면 누워야 합니다. 오, 아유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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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내 얘 머리 잡았네.
아이고! 야, 씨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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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간판 나온다, 간판, 간판 온다. 버텨, 버텨. 발로 차면서, 발로 차면서. 옆구리 때려, 옆구리 때려. 갈비뼈 부셔지게.
발, 발로 차고 있습니다.
그렇지.
열심히 차고 있습니다.
어, 어, 어.
오, 내 팔, 내 팔, 내 손 떨어졌어.
조심해라. 오!
오, 아, 안으로 들어갔다. 아, 내 왜 밑으로 나와?
들어, 들어. 아.